There's no future in any job. 조심하시고요. 뭐가 없습니까? 어떠한 직업에도 미래는 없습니다. 그렇죠? The future lies. 자, 미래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 있다는 거죠. 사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직업의 미래가 있는 게 아니라 어떠한 직업에도 뭐는 없다? 미래는 없다. 하고 싶은 말을 잘 보시고요. 어떠한 직업에 미래가 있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그렇죠? 뭐에 미래가 있다는 겁니까? 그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 미래가 있는 겁니다. 직업이 미래가 아니라 직업을 가진 사람, 무슨 말이냐? 설명합니다. 그렇죠? Although is 어려워요. Although 뭐가 어렵습니까? Forecast라는 예측하는 것. 우리 미래가 어떻게 보일지 어떨지에 대해서 예측하는 것. Look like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예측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직업 미래를 아는 건 어렵다는 거죠. By knowing how to learn and keeping up to date on new technology. 자, 어렵긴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겁니다. 끊어주고요. By knowing부터 시작해서 뭐가 나오기 시작합니까? 그죠? 왜냐면 좀 컴마가 나왔으니까 끝난 거야. 그렇죠? Like에서 끊어주셔야 됩니다. 헷갈리면 안 돼 또 이거. By ing가 어때? 뒤에 걸리는 것이지 앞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어떻습니까? 미래가 어떨지에 대해서 예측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까 말했죠. 직업에는 뭐가 없다? 미래가 없다. 하지만 컴마 by knowing 알므로써, 배우는 법을 알므로써, 아까 했죠. 1번. 두 번째 keep up to date란 말이겠죠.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뭐함으로써 항상 어떻습니까? 그렇죠? 최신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항상 어떤 준비될 수 있단 말이에요. 뭐에 대해서? 그렇죠. 준비되어질 수 있다. 뭐에 대해서? Whatever the future may hold. 무엇이든 간에 미래가 무엇을 담고 있든지 간에, 알겠습니까? 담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미래가 담고 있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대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됐죠? 네. 직업에는 미래가 있는 게 아니고요. 뭐에 있다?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이 미래가 있다는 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어떤 직업이 잘 나갈지는 몰라요. 미래 어떨지 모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이 학습하는 법을 배우시고 항상 아까는 stay 쓰셨습니까? 그렇죠? 유지하는 겁니다. 항상 기술, 새로운 기술에서 최신 상태 유지하게 되면 분명 여러분은 준비가 되어질 겁니다. 뭐 이렇게 수동태 나왔습니까? 여러분이 준비되어지는 거죠. 내가 준비하는 게 아니라 prepare는 능동이야, 동작이야. 내가 뭘 준비하다. 하지만 여러분은 준비된 상태가 돼 있을 거야. Be prepared 조심하시고. 아까 내가 뭘 준비해야 되죠? 그럴 때 prepare 쓰잖아요. Prepare는 뭡니까? 이거는 뭔가를 준비하다는 동작이에요. 하지만 be prepared는 뭡니까? 내가 준비돼 있어요라는 상태예요.
나 뭐 준비하려 할 땐 prepare for를 쓰는 거야. 아까 능동 쓰는 거 봤지 않습니까? 내가 뭘 준비해야 됩니까? 할 때 prepare for 쓴단 말이야. 하지만 be prepared 쓰면 내가 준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뭐 뜻이 달라요. 얘는 동작이 되니까 얘는 뭐야? 상태, 상태. 나는 준비가 돼 있어야 할 때. 나는 뭐에 준비돼 있으나 be prepared for 쓰는 거고요. prepare for 쓰면 어떻습니까? 나는 뭘 준비할 거야 할 때 prepare for 쓴단 말이야. 나는 시험을 준비할 거야 할 때 prepare for 쓰는 거고요. 선생님 걱정 마세요. 단어 다 외웠어요. 내일 수행평가 준비돼 있어요. 안 돼 있죠. 그럴 땐 이걸 쓰는 거야. 이제 외우면 됩니다. 몇 시간 안 걸려요. 이런 것이 be prepared죠. I'm not prepared for 쓰면 준비가 안 돼 있다는 뜻이야. 하지만 I don't prepare for 쓰면 난 준비 안 할 거야 는 뜻이야. 이해되십니까? 이걸 구분 못하는 선생님 되게 많아요. 선생님 중에도. 그냥 prepare는 어떨 때 능동 쓰고 어떨 때 수동 쓰지? 모르시는 분이 계시단 말이야. 바보. 알잖아. I'm married라는 단어하고 결혼을 한다는 단어하고 어떻습니까? 그렇죠? 나는 I'm married 다 했습니까? 그렇죠? I'm get married나 I'm married 쓰면 나는 결혼 어떻습니까? 유부남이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른 거야. 얘는 상태고요. 얘는 동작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아까는 동작 나왔잖아요. 뭘 준비해야 됩니까? 동작 나왔다. prepare. 여기서는 준비되어 있다 뜻이야. 항상 준비가 돼 있어. 새로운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상태가요. 뭐만 모든 것에 대해서 미래가 가져올 모든 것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우리는 준비 whatever anything which지 않습니까? 그렇죠? 미래가 가져올 모든 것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때? 준비가 돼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아까 말했듯이 본인이 말했듯이 아까 설명했던 말에는 설명이란 말이죠. 뭐 하게 되면은 1번 배우는 학습법에 대해서 알게 되면, 2번 항상 세 개 중에서 지금 두 개만 말했어요. 이 사람은 전반적 기술 트렌드와 어떻습니까? 그것이 산업, 내가 미친 관심 산업에 미치는 효과. 이 설명은 지금 안 했고요. 1번, 2번이 돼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 사람 말할 때 1번, 2번 돼 있으면 여러분은 준비가 돼 있을 겁니다. 자기 말했던 인용구 설명하는 겁니다. 직업이 미래인 게 아니라 그 직업을 가지려는 사람에게 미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그 사람이 어떤 준비냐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미래가 있고 없고 결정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Thank you for 그렇죠? Sharing this. 이것을 우리와 함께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닥터 김 하면서 마무리되어집니다. 어렵지 않죠? 괜찮죠? 오케이. 잠깐 쉴까요, 저도? 네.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